예, 마태복음 21장 33절부터 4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부터 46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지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 왔는가, 누가 권위를 줬느냐, 여기에 대한 두 번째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주일날 영광스럽게 입성합니다.
제자들이 말안장을 만들고 나귀 안장을 만들고 무리들이 겉옷을 펴고 나뭇가지를 펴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영광스럽게 입성합니다. 무리들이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님은 주일 오후에는 성전을 둘러보시고 베다니아에 있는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주무시게 됩니다. 월요일 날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정화합니다. 환전상들을 상을 둘러 묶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렀고 성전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쫓아냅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강도의 굴을 만들었다. 그리고 맹인과 저는 자들을 고쳐줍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하고 마지막까지 질병을 고쳐주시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전의 주인으로서 오셨습니다. 월요일 또 베다니아가 주무시고 화요일 아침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무화과나무 잎사귀만 있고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고 저주를 하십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의 삶이 열매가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입만 무성하면 하나님 앞에 상이 없습니다. 열매 맺는 것만큼 하나님께 상을 받습니다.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비유의 마지막 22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믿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만큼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오이코스를 붙들고 기도하는 것만큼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는 기도로 맺어집니다. 여러분, 기도의 손을 늘 붙드십시오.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십시오. 자녀들에게 기도를 유산으로 남겨주십시오.
믿음은 기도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있는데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 누가 이 권위 줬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니들은 내 말에 답변해 보라면서 세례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세례요한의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느냐? 사람에게서 왔느냐? 하나님에게서 왔으면 니들 왜 안 믿느냐 그럴 거고, 사람에게서 왔으면 그 모인 사람들이 무서운 겁니다. 답변을 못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비유 세 개를 들어 말씀해요. 어제 말씀드린 비유는 정죄에 대한 비유예요. 두 아들이 있는데 첫째 아들은 포도원에 일하러 가겠다는 건 안 갔습니다. 둘째는 안 간다 하고 또 갔어요. 누가 하나님 뜻에 맞느냐? 첫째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말합니다. 둘째는 갔습니다. 세리와 창녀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이 땅이 부족해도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니들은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 비유를 통해 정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비유는 악한 소작인의 비유인데요. 포도 농사 짓는 농부 이야기를 통해서 주인과 농부 관계, 또 종들을 보내고 이 관계를 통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심판에 관한 말씀을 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은 심판받을 거다. 예수님이 세운 하나님 나라는 영원히 서게 될 것이고, 예수님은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셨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차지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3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오늘 두 번째 비유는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듭니다. 이건 이사야 5장과 연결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포도원은 잘 가꿔야 되죠. 좋은 포도가 달려야 되잖아요. 좋은 포도를 따려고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요. 산울타리로 두릅니다. 도둑이나 짐승들이 들어올까 싶어서 산울타리로 보호막을 칩니다. 또 거기에 즙 짜는 터를 만듭니다. 포도를 따면 이제 즙을 짜서 포도주를 만드는데, 포도 이 즙 짜는 터를 이스라엘에서 몇 번 본 적이 있는데요. 한쪽에는 좀 높은데 이렇게 포도 송이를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돌로 된 그런 움푹 파인 그 항아리라고 할까요? 돌 항아리라고 할까요? 그게 있고, 또 반대편에는 좀 낮은 편에 또 그런 돌로 된 항아리가 있습니다. 그 사이를 이제 디들빵과 비슷한 거 가지고 이렇게 포도를 찢는 거예요. 찢게 되면 이제 높은 데 있는 그 포도즙이 낮은 데에 고이게 됩니다. 낮은 데 있는 포도즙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게 돼요. 즙 짜는 틀도 만들었습니다. 또 망대도 만들었습니다. 이 망대라는 것은 이제 망을 보는 거. 또 일하는 사람이 쉬기도 합니다. 원두막 같다고 그럴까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에 저희 집에 할아버지가 참외 농사를 지으면 여름에 가보면 이제 참외 그 원두막이 있습니다. 점심을 가지고 이제 할아버지한테 가면 할아버지는 또 참외를 이렇게 싸준 기억이 나는데요. 망대, 이렇게 쉬기도 하고 망도 보는 망대도 만듭니다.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고 갔더니 이렇게 포도원을 갖고서 이제 일하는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먼 나라로 갑니다. 이 당시 세는 보통 주인이 절반 가지고 또 일하는 사람이 절반을 갖습니다. 옛날에는 세가 굉장히 셌죠. 자, 34절에 보니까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이제 포도는 열매 딸 때가 됐습니다. 포도 보통 한 8월 달에 열매 따죠. 고냉지를 한 9월 달에 포도 따기도 하는데, 제 고향 파름산 포도, 우리나라 제일 비싼 포도인데, 제가 살던 그 동네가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 밤과 낮에 이 기온차가 심하면 당도가 높습니다. 이 포도 따는 철에 이제 농부를 보냅니다. 농부에게 종들을 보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35절에 보니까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주인이 종들을 세 거두려고 이렇게 보내면 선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인이 보낸 사람인데.
그런데 농부들이 어떻게 합니까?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칩니다. 그래서 36절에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그 다음에 주인이 다른 종들을 더 많이 보내요. 그랬더니 또 돌로 치고 죽이고 때리고 막 그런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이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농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도농사를 잘 짓게 하고요. 그 종들을 보냈단 말은 선지자들을 보냈단 말이죠. 구약에 보면 여러 선지자들을 보냈죠. 호세아, 아모스, 예레미야, 에스겔, 마지막 세례요한까지 많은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예레미야 같은 분은 바른 말씀을 전하다가 매를 맞기도 하죠. 하나님의 종들이 바른 말씀 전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런데 매로 때리고 돌로 치고 죽이고. 그래서 이제 주인이 37절에 보면 누굴 보냅니까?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내 아들 보내면 이제 잘 존대해서 세 잘 주겠지. 그리고 주인이 아들을 보냈는데 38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아들을 보냈더니요, 아들을 죽인 거예요. 주인이 상속자니까 죽이고 우리가 이 포도원 차지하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아들은 누구를 가리키겠습니까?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생명 바치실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그 아들을 죽였다는 거야. 그리고 그 포도원을 자기들이 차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39절을 보세요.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포도원 밖에 또 내쫓아 죽였다. 골고다 언덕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제 내쫓아 죽였다. 원래 그 골고다 언덕이 옛날에는 성벽 밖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예루살렘에 가면 그 거룩한 무덤 교회에 들어가는 오른쪽에 골고다 언덕이 있는데요. 가운데 이제 세마포로 싼 큰 바위가 있고, 그리고 왼쪽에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례가 됐는데, 예전에는 그 성벽이 그 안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벽 밖에 골고다 언덕이 있었죠. 지금은 이제 성벽이 그 거룩한 무덤 교회 바깥에 있어서 거룩한 무덤 교회 성 안에 있는데, 이것은 이제 오스만 터키가 이스라엘 통치할 때에 슐레이만 1세가 이제 그 성벽을 쌓아가지고 지금은 안쪽에 있지만 옛날에는 성벽 밖에 있습니다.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단 말은 성벽 밖에 골고다 예수님이 달리실 것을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40절 같이 한번 보세요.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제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을 찾아갑니다. 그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냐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포도원 잘 가꿔서 하나님 앞에 잘 드리기를 원했는데 선지자들 보니까 죽이고 하나님 아들은 예수님 보니까 또 더 죽이고, 하나님께서 포도원 주인으로 포도원을 찾아와서 그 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냐 이거예요. 자, 여러분 41절 볼게요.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라. 이 악한 자들을 진멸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지금 이들을 향해서 지금 비유를 들고 있는 거야. 근데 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해야죠. 그 악한 자들을 죽여야죠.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악한 자는 누굽니까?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을 지금 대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을 죽여야 된다. 예수님의 비유의 깊은 뜻을 모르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포도원은 제때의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 제때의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은 누굴까요? 예수님이 가지고 온 이 하나님 나라, 새로 하나님 자녀 된 사람들, 이방인들을 포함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구성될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이들에게 새로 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새 안 바치는 농부들을 그냥 둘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제 새 밭을 농부들에게 새로 줘야 된다는 거죠.
좀 자기들이 이 예수님의 비유를 잘못 이해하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오늘 말씀하는지 한번 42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 말씀은 시편 118편 22절 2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주일날 말씀 전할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호시아나, 이제 구원하옵소서, 지금 구원하옵소서. 이게 시편 118편 25절 26절의 인용인데 오늘 이 본문은 이제 22절 23절의 인용입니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리돌이 되었다. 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란 말이 뭘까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버렸어요. 하나님은 모퉁이 돌로 삼은 거예요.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은 거예요. 모퉁이의 머릿돌은 뭐냐면 이스라엘은 집을 지을 때에 큰 돌을 먼저 놓습니다. 이 돌 위에다가 기둥을 세우고 옆에 또 돌을 쌓고 그 돌을 빼면 집이 무너집니다. 우리 집 지놓고 머릿돌 해갖고 쓰는 그게 아니고 이 머릿돌이라는 거는 모퉁이의 머릿돌이라는 거는 집의 모든 힘을 받는, 그거 빼면 집이 무너지는 그런 돌을 말해요. 우리 인생에 예수님 빼면 다 무너지죠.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이 바리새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죽였어요. 못 박아 죽였어요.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 갖다 버렸어요. 하나님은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은 거예요. 이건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이 시편 118편 22절 23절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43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 한 70여 명으로 구성되는데요. 이 사람들 하나님 나라를 빼앗긴단 말이죠. 그들은 늘 성경 연구하는 사람이고 제사를 집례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왔는데, 메시아가 왔는데 몰라보는 거야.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긴다 이거야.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열매 맺는 백성이 누구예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유대인일 수도 있고 이방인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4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결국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거죠. 이 돌 위에 사람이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어버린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시킬 예수님을 보냈는데 그를 안 믿는 사람들은 심판하신다. 특히 예수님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5절과 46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예수님의 이 두 번째 비유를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한 나중에 아는 거예요. 아, 우리를 향해 말했네. 그러고는 예수님을 잡아서 어떤 조치를 취해보려고 하지만은 무리를 무서워합니다. 이 당시 유월절 다가오고 있었고 이스라엘 전역과 또 다른 나라 디아스포라까지 한 100만 명 가까이 모이게 되는데 무리들이 이제 어떻게 폭동이 일어날까 싶어갖고 무서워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기 때문에, 세례요한 같은 선지자로 인정하기 때문에 무서워하고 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비유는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 왔느냐? 누가 이 권위를 줬느냐? 이 말씀에 대한 두 번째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포도원을 만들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멀리 가서 종들을 보내갖고 세를 받으려고 했지만은 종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또 아들을 보내갖고 세 받을 때면 아들까지 죽이고, 포도원 주인이 와서 결국 심판하는 장면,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연결해서 말씀하죠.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그 당시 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이 앞장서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은 하나님은 모퉁이의 머릿돌 되겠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인으로 삼으셨다는 거죠. 바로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이 백성들이 구성한 것이 바로 교회다.
그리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심판하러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 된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우리 주변에 하나님 나라 백성 아닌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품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섬기고 제자 삼는 것, 그것이 가장 영광스럽고 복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수요일은 원래 예수님이 하루 종일 특별한 일을 하지 않고 쉬신 날이에요. 화요일 날은 말씀을 이렇게 많이 전했어요. 화요일 날 전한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요. 오늘 수요일 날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